사무엘하 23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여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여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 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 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아멘. 본문은 다윗이 이제 육신의 생을 다 마치는 때가 가까이 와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고백하게 되는 마지막 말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말을 할 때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나라를 대망하는, 그리고 구원을 소망하는 그 진실한 고백을 그가 받아서 전해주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이 되었을 때 하는 그 말 속에 오로지 그가 집중하는 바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가 알게 되니까 자신이 누구인가를 그 빛 가운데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아멘. 자기 스스로를 높이 세워진 자. 그 전에는 낮은 데 처해 있었다 그 뜻이죠. 이전에는 이미 베냐민 지파 출신 사울이 왕이었기 때문에 유다의 베들레헴에서 왕이 날 것이라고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내가 이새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그리고 그 말씀 받고 사무엘이 가서 보니까 첫째 아들 엘리압이 지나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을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아니었죠? 그렇게 신실한 사무엘 선지자조차도 헛다리 짚고 틀렸습니다. 어디 있었습니까? 들판에서 그 일곱 아들이 다 모여있는 자리에도 끼지 못한 막내 다윗은 아버지의 양을 지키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를 주목하고 그를 보고 계셨던 것이에요. 사람의 눈과 사람의 생각에서 벗어난 그 비천한 자리에 있었던 다윗을 하나님이 주목하시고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기름을 부어 높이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돌보시나이까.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천한 일개 목동을 하나님이 왕으로 만들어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다윗이 자기를 소개할 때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가수같이 노래를 잘한다 아니겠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 충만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밖에 알지 못하는 찬양의 존재가 되게 하셨다. 찬양의 존재라고 그랬어요.
그 말씀이 에베소서 1장 12절이죠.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찬양은 엄밀히 말하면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힘써 예배하는 것도 칭찬받을 만한 일인 줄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누가 오라 오라 그렇게 등 떠밀고 끌어서 오는 예배가 아니에요. 그건 구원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찬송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찬송의 존재가 되게 해 주시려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이 찬양도, 이 고백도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다 그 뜻이죠. 성경책으로 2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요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감동이 되어서 이 찬양은 하나님의 영으로 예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 내용이 무엇일까요? 오늘 보면 3절 보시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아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충만하게 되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것처럼 축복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무엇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까? 다윗의 마지막 순간 임종 직전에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어서 그 말씀이 가득 부어지게 된 것이, 이게 축복이죠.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공의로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시고 의로운 자가 되게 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의 걸음을 걷게 하시는 것, 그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만들어 주신다. 여러분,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40년간 살았습니다.
왕으로 살면서 그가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참 왕이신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도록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인도해 주셨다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그것이 이 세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심어가면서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는 하나님의 대리자요 청지기로 사는 은택을 다윗이 누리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왕으로서 자기가 가장 높은 자리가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종인 것을 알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인도해 주셨다. 그가 무엇을 보았기에 그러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었을까? 오늘 보면 4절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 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아멘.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그랬어요. 그 아침 강한 해 빛이 비추면 이전까지 있었던 어둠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주의 종으로서 평생을 그렇게 신실하게 주님만 섬기며 살 수 있었습니까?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 위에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빛을 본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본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의 모든 생각과 판단과 가치관과 중심이 완전히 다 달라지게 되는 것이. 이전처럼 도무지 살 수가 없고 진실하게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파하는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그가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아침 돋는 해에 빛 같고 또 그 생명의 광선 같으신 하나님을 경험하니까, 여러분, 햇빛이 비치면 그 모든 대지에 생명 있는 것들에 움이 돋고 풀이 나고 그 생명력이 충만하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빛을 보게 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만나게 되면 죽은 심령과 죽은 영혼이 새롭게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빛을 그가 보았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빛이 하나님이신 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붙들고 이끄시는 길이 뭐라고 고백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왜 우리를 어둠의 터널로 이끄시고 어두운 세상을 보게 하시는가? 슬픈 일이 많고 내 인생에 소망이 좀처럼 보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빛이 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치료하시고 구원하시고 살게 하시는 생명의 광선이심을 깨닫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 고백을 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렇게 받은 은혜, 그 은혜의 뿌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 5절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아멘. 다윗이 신실하게 순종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한 그의 거룩함에 은혜의 뿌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맺으신 그 영원한 언약 안에 그 은혜의 근간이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그 구원의 영광을 그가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심지어 다윗이 실패하고 다윗이 흉악한 죄를 범했을지라도 그때에도 이 구원이 취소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안에 있는 다윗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셔서 더 겸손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은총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실력이나 다윗의 잘잘못에 그 구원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것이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그랬어요. 자신만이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후손과 세대 가운데에서 이 은혜는 끊어지지 아니하고 영원한 언약 안에 있는 은혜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다윗의 마지막 말에서 마지막 순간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 고백을 담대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과연 그가 누구를 바라보면서 이 고백을 하는 것일까요? 다윗의 집, 그의 후손에게서 나게 하시는 이 모든 언약의 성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에 있는 성도들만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구약에 있는 성도들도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 고백이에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그 언약을 보니까 내가 너의 집을 건축할 것이요 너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랬어요. 다윗은 이제 죽습니다. 그런데 그 왕위가 어떻게 영원히 견고하게 될 것인가? 영원하신 왕을 그가 하나님 말씀 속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인하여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제 곧 우리에게도 그 영원한 왕이 오셔서 오늘 다윗이 고백했던 우리의 모든 구원과 우리의 모든 소원을 그가 이루지 아니하시랴. 누가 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바 곧 조금 있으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강림하심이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그가 통치할 나라는 영원한 나라인 것이에요. 오늘 다윗이 본 것처럼 아침 돋는 해 강력한 빛이 비치는 것처럼 주님이 오시면 조금의 어둠이나 그림자가 없고 어떤 고통이나 신음소리가 없는 어둠의 권세들이 조금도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는 영원한 영광의 나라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나라에는 사악한 자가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도 출생 신분이 사악한 자였고 죄악 중에서 우리는 태어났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의 빛, 치료의 광선, 그 생명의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신 것입니다. 회개의 은혜를 부어주셨다는 것이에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세 가지예요. 그의 백성들로 하여금 찬송의 존재가 되게 하셨다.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존재. 슬픈 일을 볼 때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찬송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찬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찬송이 되었기 때문에 상황 따라 달라지지 않는다, 그 뜻이에요. 이 땅에 어두운 일이 우리 눈에 보여질지라도 우리 속에 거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그는 항상 생명의 빛을 보는 자인 것입니다. 찬송이 끊어지지 않죠. 둘째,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으로 충만한 말씀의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것이 회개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천국에 간다 하는 그것으로 다 설명이 안 돼요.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데 쓰임받는 종이 되었다, 그 뜻이에요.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서 그 빛된 존재들이 살아가는 그 땅과 그의 모든 생활이 하나님의 나라와 같이 되도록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을 받은 것이에요. 영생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의 존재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기다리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기도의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는 것입니다. 이 땅이 어두울수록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것으로 더욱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 품속에 파고 들어가서 더욱 기도하는 기도의 존재가 된 것이에요. 교회가 어려움에 처하고 약하고 또 지치고 피곤할 때 그는 하나님을 앙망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능력으로 섬기고 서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침륜에 빠지지 아니하고 날마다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힘써 기도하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구원과 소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기도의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찬송의 존재요, 말씀의 존재요, 기도의 존재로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은혜에 걸맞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하여서 오늘도 주님을 잠잠히 바라보시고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을 그저 한탄으로 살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까지 우리 사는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찬양하고 말씀 심고 전하며 기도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까지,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도 다윗이 고백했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의 진실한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다윗의 마지막 말을 통하여서 우리의 사명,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천한 자를 높이 드시고 찬양하는 자로 만들어주신 그 은혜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영원한 언약 안에 있는 백성인 줄 믿사오니 이 구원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기쁨 누구도 빼앗을 자가 없는 견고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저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만 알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이 말씀을 이 땅에 전하고 일어나 빛을 발하며 이 어두운 세상 어그러진 땅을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하여서 날마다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고 성령의 감동받아서 거룩하게 일어나 쓰임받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깨어서 믿음으로 어려운 일 있을 때 견디고 참고, 그리고 슬픈 일을 볼 때에도 우리에게 주신 그 영광의 빛을 보면서 항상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구원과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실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피곤해하지 않도록, 두려워하지 않도록 오늘 이 기도하는 자리에서도 성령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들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기도의 소원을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우리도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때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시고, 이 교회 안에서 신실하게 말씀으로 양육받고 오직 주의 손에 이끌림 바 되어서 하나님, 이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성도들이 풍성한 은혜 가운데 날이 갈수록 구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더욱 의지하며 성령이 충만한 거룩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성도들, 오늘 주님께서 새 힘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능력 주셔서 말씀으로 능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생업과 일터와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가는 그런 영광의 빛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낙심된 자들, 쓰러진 자들 치료의 광선으로 비춰주시고 예수의 복음으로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 모든 교회 안에 가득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기쁨이 강물처럼 흐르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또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